그럼 더 기다려야
곱창칼국수.
난 또 이게 이거라고?
어, 그러니까 그게 누가 캔디.
아, 맞네? 맞네.
어,
리치 좋아해.
누가 크래커 엄청 딱딱할 것 같은데 찬바람에 맞아가지고. <laughs> 톡 소리 났는데? 맛있지?
달고나 맛이야.
커피 맛이야. <laughs> 커피 맛이라고. 근데 그 뭔지 무슨 맛인지 알겠지?
응.
커피 이게 살짝 데워서 커피랑 먹으면.
맛있다. 얘는 먹어봐.
그만 먹어. <laughs> 밥 시켜놓고 지금. 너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지?
응. 나 언니랑밖에 안 먹으니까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내가.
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나 오늘 10,000원을 안 넘겼네.
응?
10,000원 넘을 줄 알았는데 안 넘었어.
나 아슬아슬하게 9,800원.
어?
꼬치가 3개나 있어서 그래.
나 9,400원 나왔는데?
어? 어?
<laughs>
<laughs> 너가 나보다 더 담았는데?
가벼운 애들로 담았나?
두부, 면 이런 게 많아서 그래. 멀리서 봤을 때 이만큼 이게 올라서 아니네. 나도 썬더밤 먹어봐. 썬더밤이지. 여기 썬더밤이지.
그럼. 레미콘은 썬더밤이지.
잘 나와?
같은 방향 보게 해줘요.
됐어?
<laughs>
이거 이렇게 너무 잘 들려.
<laughs> 이거 말고?
응.
아! <laughs>
혓바닥 구멍 날 것 같네. 너무 따가운데?
언니께 많이 튄다.
엄청 나 아직도 튀어. 응.
근데 어제 왜 안 먹는 거 왜 물어봤어?
혹시라도 안 먹으면 안 갖다 주려고.
근데 내가 검은게 안 먹는다.
<laughs> 아까 그 얘기 다시 해주라고. 닭꼬치 뭐라고?
<laughs> 닭꼬치 욕하지 마. 이 톤이 아닌데?
진짜 웃겨. 그 요일별로 약 넣어 먹는 거 찾는 거 아니야?
맞아.
그냥 이거 갑자기 파우치 같은 거 사고 싶어서
아니야. 근데 내가 봉지약도 있고
약을 많이 먹어?
<laughs> 비타민도 있고 봉지약도 있고 종류가 많아요.
그게 뭐야?
아참, 흡연인 애연가분들 쇼핑하시다가 니코틴이 떨어져서 매장 밖으로 나갈 생각하지 마시고 비에로 쇼핑의 명물 중 하나인 4차원 공간 미러룸으로 되어 있는 쾌적한 흡연실에서 니코틴 빵빵하게 충전하시고.
애기발?
어? 어? 나 여기서 사고 싶었던 거 있는데?
뭔데? 갑자기 이렇게 발까지 동동 구르면서?
뜯어요? <laughs>
아까 뭐라 그랬죠? 배부르다 그랬는데 뭐라고 명언했죠?
젤리는 배부른 게 아니야.
진짜 웃겨.
젤리 먹고 배부른 거 봤어? <laughs>
맛있어 자몽맛? 별론가 보네. 바로 반응이 안 오네.
응. 막 진짜 맛있다 이런 게 아니야.
근데 배열이랑 저 배열이가 달라.
얘가 더 뜨거워.
나도 저걸로. 안에 막대사탕 7개랑 자몽맛 알사탕 같은 거 들어있어.
그나마 참어.
뭐야, 왜 보여줘?
뭔가 <laughs>
<laughs> 무슨 약 사업하냐고.
이렇게 살래.
그렇게 다 산다고? 그러세요.
그래.
어차피 못 사게 해도 살 거잖아.
못 사게 하면은 우리 동네 가서 사겠지?
그냥 사.
<laughs>
쇼핑백 줬는데 다시 가져가.
지금 쇼핑백 귀여웠는데
쇼핑백 금요일에 다시 회수해 가세요. 새 걸로 드릴게요.
여기 우리 다 나간 거.
아니 근데 내가 짐이 너무 많아. 이게 다 아이스팩 때문이야. 감사해요. 이게 뭐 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우리 다 나갔어? <laughs> 가자 가자.
갑시다. 쿨하게.
6시 반에 만났는데 벌써 쿨하지 못하게 10시다.
아,
밥만 먹고 헤어져 이랬는데 우리 여기 와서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다닌 듯.
어. <laughs> 제일 많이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.
이랬는데 금요일에 또 봐.
같이 드실 거예요?
괜찮아요. 약간 살짝 밀어준 것 같은데? 잠시만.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그죠? 이렇게 처음 와봐요.
여기 진짜 한 번도 안 와봤어?
이거 그냥 맨날 보기만 했어.
세상에나.
맵다.
매워요? 튀김 하나 뭐야, 빨리 먹어. <laughs> 이러기 있냐고.
튀김 하나도 나눠 먹는 우정.
아니야, 나 먹었어. 너 다 먹어.
아니야.
아니야, 자르지 마.
<laughs> 내 배가 맛있다.
진짜 웃겨. 김치는 구워 먹거나. 길을 잃었어. 손이 왜 그래.
맛있겠다.
빵 다 맛있다.
다른 걸 살까?
커팅 원하면 해주실걸요?
뭐가 맛있어요? 받은 거예요?
거짓말하지 마.
아, 허니밀크 콜드브루 맛있을까요? 뭐가 맛있어요?
뭐가 없는 맛이지 않을까?
그죠? 아, 좋은 나라.
갑자기?
아무도 안 훔쳐. 오!
조심해. 이 의자 조심해야 돼. 모카? 요즘 맨날 모카 마셔가지고. 너.
저요?
아, 한숨 쉬지 마.
저 이런 것도 잘 자르죠. 아이스크림인데 못 잘라. 미안.
아니, 살 자른다 그랬잖아.
<laughs>
보여주세요. 아이스크림 너무 밀리는데?
이거 <laughs>
너무 웃겨.
아,
그냥 먹어.
나 완전 잘 잘랐다.
이게 어딜 봐서?
몰라요. <laughs> 이렇게 퍼먹을래? <laughs> 우유랑 먹어요. 계단이 있어.
간다며 왜 안 가?
아니, 눈이 잘 안 보여서 그래. <laughs> 계단이 검정색이란 말이야.
계단인데 막 밀어. 아, 근데 좀 무섭긴 하다. 아, 너무 웃겨. 바로 나오자마자 계단이라
눈이 잘 안 보여서 그래. 야맹증이 생겼나?
내가 진짜 밀어주면 큰일 날 뻔했다.
<laughs> 밀었다가 나 여기서 그냥 떼굴떼굴 구르는 거.
뭐 먹어요?
저는 웬만한 건 다. 저 이거 햄도 넣어주세요.
다 사각형인 햄.
야, 이거 너무 꽁진 거 아니야? 이채로 나올 것 같은데. 이랬는데 좀 마신 거 아니야?
존맛이면 혼자 먹을 거예요.
알았어.
<laughs> 농담이에요.
<laughs> 혼자 먹을 거래.
이게 뭐야?
그건가?
분모자인가 그거? 그거?
근데 막 아닐 것 같아. 아, 그건 너무 흰색인데.
맞아. 그러니까 흰색이잖아.
응.
이 정도면 다. 면?
네, 그것도 좋아요. 저 목이버섯도 하나만 넣어주세요. 고사리 밑에 있어.
목이버섯?
하나만. 적당한 걸로 하나만.
이 정도 먹어줘야죠. 뭐 먹지 또? 청경채.
면도 넣어도 돼요.
면 어떤 거 넣을까요?
조금 조금씩 넣을까?
예?
어, 그것도 좋고. 그게 더 쫄깃쫄깃해. 내 동생이 아니냐고.
이거 쫄면인가요? 옥수수면이 저거죠?
어, 이거 쫄면이야.
쫄면 말고?
안 넣어봤어, 쫄면. 그릇 터질 것 같은데? 찰랑찰랑 할 것 같은데, 국물?
아니.
와, 이 조개들은 너무 오랜만 아닙니까?
아니 진짜 큰 거에 나왔어. 오늘은 사람 많으니까 괜찮지 않을까?
어땠어요? 새로 이렇게 딱 시작하니까? 그냥 다 그냥 그런 기분이었어?
내가 지금까지 말한 거 뭐 들었어?
<laughs>
고를 수 있어 오늘 안에?
팝콘 무슨 맛?
팝콘 먹어. 어? 팝콘 먹고 싶은 거 먹어.
뭐야, 왜 안 먹는 사람처럼 그렇게 말해요? 사람이 참 왜 그러지? 오늘 치즈만 먹었는데 치즈만 치즈 향나요.
치즈 맛 없어.
이제 말했어요?
치즈 치즈인 줄 몰랐어.
향만 나는 것. 색깔하고 기분만 냈어. <laughs> 네, 바질 존맛.
그래서 리치 오렌지 샀거든? 근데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는 그 세트인 줄 알고 사서 오늘 딱 너네 주려고 열었는데 이게 그냥 튀김만이구나. 튀김만이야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조그마한 지퍼백에 찾았는데 지퍼백이 없는 거야. 근데 이거를 이채로 주면 괜히 주고도 욕먹을 것 같은 거야. 감사해요.
밀떡도 넣어줘. 일부러 저런 거야.
접어 넣었어.
어.
아, 이거 면부터 넣었어야 되는데.
원래 양념부터 넣어야 되는, 아, 거기에.
아니, 얼음이 없어?
어, 내 거에만 얼음 안 줬어.
안 왔어.
왜? 아니, 근데 보통 얼음 안 놔주면 음료라도 가득 채워주지 않냐?
아니, 나 음료 이렇게 조금 주는 애 처음.
아, 너무 웃겨.
역시 배운 사람이야.
옥수수 많이 넣어줘서?
이렇게 접어주셨다 그래서.
어, 센스 있으셔.
똑같아, 똑같아.
공사 중인가? 그래서 안에 못 들어갔어.
베르원 갔어.
네, 노리플라이 치즈가 함께한 나의 봄.